이제 동물성 단백질을 먹어서는 곤란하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은, 이 단백질이 이제 분해가 되면 이게 분해 산물들이 생기거든요. 이게 이제 요산, 요소 뭐 이런 것들입니다. 얘들은 또 혈관에 쌓여요. 이게 많아지면, 혈액에 많아, 많이 늘면 또 혈액에, 혈관에 쌓이기 때문에 또 혈액순환 장애의 원인이 됩니다. 네, 그래서 또 이게 또 신장 결석의 원인이 되기도 하고요. 그래서 어, 신장 기능 개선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. 오히려 계속 해, 해를 미쳐서 계속 나빠지는 원인이 됩니다. 예, 그래서 어, 동물성 단백질은 일절 드시면 안 되고요. 네, 그렇게 되면 이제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. 그래서 식물성 단백질은 크게 해가 되지 않습니다. 물론 이제, 어, 그, 이제 이식이나 투석을 해야 될 단계까지 가면 저희가 도-, 식물성 단백질도 어느 정도는 제한을 시킵니다만, 그렇지 않은 조건에서는 식물성 단백질인 콩이나 뭐 이렇게 그, 어, 버섯 종류나 뭐 이런 것들은 먹어도 크게 해가 되진 않고요. 근데 그렇게 이제 동물성 단백질을 섭취하지 않으면 몸에서 단백질이 좀 부족할 수 있겠죠. 근데 그것은 저희가 아미노산으로, 예, 대신 섭취하게 합니다. 예, 콩 단백질을 발효하면 아미노산화 되거든요. 예, 이것은, 어, 오히려 이제 그 단백질을 우리가 먹지 않고도 충분히 단백질을 보충할 수 있는, 네, 그런 영양소가 되는 거죠. 예, 그래서 동물성 단백질을 피하고 아미노산이 풍부한 보조식품의 섭취가 필요하겠습니다.